제가 에이피 카이사 고민한 거 한번 알려드리자면, 이건 구렙에 큐진화되는 에이피 카이사인데, 카이사가 돌풍 가면 되게 좋은 게 딜 계산 잘 되고 궁 쓸 타이밍에 궁을 안 써도 되고 W가 캔슬되고 좋은 게 많아요. 그래서 돌풍 간 다음에 그 다음 템을 정수를 가가지고 좀 쿨 타임 줄이고 요거를 간 다음에, 아니면 몰락 가도 상관없어요. 둘 다 노상관. 몰락을 가도 되고 정수를 가도 되는데 저는 뭐 그냥 정수가 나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정수를 가고 내셔를 간 다음에 여기서 뭐 조냐를 가든 그거는 좀 자유롭게. 이 템트리가 확 좋다고 할 수 없는데 에이피 템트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냥 마나문에 가는 템트리도 있고, 저는 에이피 갈 때 돌풍 가는 거 나쁘지 않고, 제가 나중에 또 마나문에 템트리를 찾아서 와볼게요. 마나문에도 어느 정도 해보니까 쌓이긴 쌓이더라고요. 에이, 안 맞지롱. 제라스 스킬 같은 거는 제라스를 많이 해보는 것도 되게 좋고요. 제라스가 스킬 쓸 타이밍이 이렇게 한번 꺾는 건데 물론 맞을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최대한 쓸 때 한번 꺾는 게 중요해요. 유턴하는 느낌으로. 제라스 스 때문에 좀 고생하는 분들이 어우 많아가지고, 앨리스가 오면 좀 쉽게 잡을 것 같긴 한데, 저렇게 제라스같이 라인전 압박하면서 미는 애들은 갱에 잘 당해가지고. 와우, 나이스. 와, 조졌어요. 님들 이, 이 판에 서폿은 없습니다. 아, 고통이 예상된다. 와우, 아파. 물약 미리 빨아놓고. 아, 블리츠를 왜 먹어? 될라나? 오. 히히. <laughs> 힐이지롱. 오, 블리츠 괜찮은데요? 미안해, 널 의심했어. 잠깐이라도 의심한 날. 오, 다시 의심해도 돼?
초반에 못하는 척 하니깐 방심하노 애들.
<laughs> 블리츠 말하는 거 봐. 이게 에이피 템트리긴 한데 하이브리드 템트리라 생각하시면 좋아요, 여러분. 제가 보기엔 이건 하이브리드 템트리고 완전 에이피로 갈 거면요, 마나문에 가는 게 맞다 생각해요. 제 생각에. 가자, 각이다. 형 그냥 끌면 안 돼? 하... 가자고. 잡았다, 잡았다. 공 더블유 준비. 뭐야, 엘리사 왜 풀었어? 하! 아! 아, 아쉬워라. 우디를 왜 이렇게 쓰냐? 아, 방금 그 제라스 스턴을 못 피했네요. 아, 아쉽다. 우디르 바보 아니다. <laughs> 돌풍 사오고 한번 킬각 보여드릴게요. 돌풍을 쓰면서 W 쓰면 카이사가 알더블유 하는 것처럼 W가 캔슬이 됩니다. 되게 좋아요, 카이사 돌풍. 궁 써야 될 때 안 써도 되고 데미지 한 방 부족한 거를 커버로 쳐주기 때문에. 방금 보셨죠? 방금 일 더블유 방금 보셨나요? W가 캔슬 되는 거 보셔야 돼요.
아니, 야, 오디를 하나 이렇게 쫄아야 돼 우리가? 야, 얘 왜 오디르랑 연계돼 있냐? 야, 뭐지? 왜, 얘 왜 블리츠랑 연결? 야, 이건 또 가자, 우리 팀 존나 잘해. 아, 까비. 나이스.
들이 약점이다.
그래서 여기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폭갈도 괜찮고 정수도 괜찮은데 이렇게 가면 초반에 진화가 안 돼요. 보시면 데미지가 일 남거든요. 구 렙에 진화가 되는데 이 판에 한 폭갈 가볼까요? 폭갈도 괜찮다 생각을 했었거든요. 폭갈도 싸져가지고 정수보다 훨씬 싸거든요. 이천칠백 원이라서 제가 폭갈 아니면 정수를 고민했는데 폭갈을 가면 치명타에다가 느려짐이 있긴 한데 정수를 가면 또 마나 좀 딸리는 거 커버치고 스킬 가속이 붙고 그래가지고 이건 좀 취향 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정수를 가면 구 렙에 큐진화, 이걸 가면 바로 진화. 구 렙에 만약에 이게 나오면 그냥 정수가 맞는 것 같고, 이렇게 팔 렙에 나오면 그냥 폭갈 가도 될 것 같고. 방금 보셨죠? 이거예요. 어, 방금 이게 엄청 깔끔하게 잡히죠? 그죠? 님들 방금 보셨, 보셔야 돼 이거를. 그러니까 방금 이 돌풍 카이사가요, 말도 안 되는 킬각이 방금처럼 W가 캔슬되는 게 엄청 커요. 이런 킬각을 원하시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땅 킬각? 이것도 킬각인데? 아, 이게 확실히 님들 크라켄이랑 다른 게 킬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여기서 내셔 갈게요. 내셔 갈. 어, 좋아. 크라켄 쓰다가 돌풍 한 두 번 써보니까 돌풍이 제일 좋은 것 같네. 뭔가 어울려 카이사랑.
살아남고자 한다면 이제는 멈춰서 공허를
이게 이길만한데? 왜 깝치지? 키아나 은신은 W 맞추면 보입니다. 봐, 키아나 쟤 모르네. 지금 방금 은신 될 거라 생각했나봐. 샤코 은신도 보이고 아칼리 은신도 보입니다. 이래가지고 땅우양 유튜브를 봐야 된다. <laughs> 지금까지는 에이디긴 한데 하이브리드로 이제 내셔 가가지고 W 진화하고 조냐까지 갈 수 있는 템트리예요.
어린 나이
초반에 힘 나오고 후반까지 힘 나오는.
정전의 것이 소환사가 다시 연결.
안돼! 나 오드리한테 죽기 싫었는데. 아니, 오드리한테 안 죽으려고 타워에 들어갔더니 오드리한테 죽어버렸네. 방금도 보시면 돌풍 쓰고 Q평 하니까 죽죠. 돌풍을 활용을 좀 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원래는 키아나 궁을 내 궁으로 피하려고 그랬는데 걸린 게 좀 아쉽다. 오는 거 알았거든요. 제가 지금 여기다가 수정구속 깐 게 키아나가 오는 게 너무 뻔해가지고 키아나 잡으려 했거든요. 일 대 일 이기니까. 아, 방금 조금 아쉽다. 지평선도 좋아요. 이렇게 암살자 많으면 조냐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W 진화.
이 갑옷은
내셔의 쿨감이 없어진 게 참 아쉽긴 한데. 뭐 정글 죽어있고 키아나가 아래여가지고 무조건 가능하지. 이거는 오더를 잘해줘야 돼. 카이사는 바론이 빨라가지고. 조냐가 좀 싸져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.
마음에 드는 음.
오씨. 이게 딜도 확실히 전 시즌이랑 비슷하게 하이브리드로 가는 거라 괜찮은 것 같아요. 초반에 딜 나오고, 어 방금 봐봐요. 이게 이런 느낌? 방금도 방금도 이 돌풍으로 한 번 더 대시해가지고 잡기 좀 편하잖아요. 이런 느낌? 조냐 사고 맨 마지막에 이거 지평선 좋아요. 지평선이 칠백오십 이상 거리에서 때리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건데 카이사는 어차피 더블유 거리가 칠백오십 이상이라서
아직 갈 때가 아니다.
돌풍이 재밌다. 펜타 줘? 설마? 앨리스 형 나 주라. 어우, 앨리스 착하네? 고마워. 블리츠 말하는 게 존나 웃기네.